하나님을 기뻐하며 행복한 성도로 세워가는 가재울 성천교회 2023년 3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에는 주님의 사랑을 특별하게 받고 주님을 특심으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2월부터 헌금 시간을 따로 갖지 않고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예배당 안에 마련된 헌금함에 예물을 드리시거나 온라인 계좌를 통해 예물을 드리시면 됩니다. 제9차 나가수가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성도 여러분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2부 예배 후 재직회가 있습니다. 재직회 후에 당회가 있습니다. 오늘 오후 다드림 예배 후 척사대회가 있습니다. 특별히 척사대회를 위해 김영희 성도님께서 금반지와 선물을 섬겨주셨고 한미화 성도님은 떡으로 섬겨주셨습니다. 또한 점심 식사를 제공하신 성도님도 계십니다. 모든 섬김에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오는 6일부터 10일까지 필리핀 칼람바 로스바노스 지역 오현창 전미희 선교사께서 사역하시는 선교지를 방문하십니다. 일정과 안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이나 세례를 받기 희망하시는 분들은 교역자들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이번 한 주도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안전과 건강과 사업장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믿음과 신앙 회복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광고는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고 그 나라를 준비하며 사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